갈대습지입니다. 엄청 넓어요. 이게 옛날 저 위에가요, 저기 위에가, 저쪽 위에가 쓰레기 매립장이었어요. 쓰레기 매립장 밑에다가 갈대 습지를 만들어서 매립, 매립장에서 나오는 그 침출수를 이쪽으로 내려 보내 가지고 갈대가 이 침출수를 정화를 시켜요. 갈대 뿌리가. 그래 가지고 시화호로 다시 배출하는 겁니다. 여기가 지금 시화호 제일 상 위에입니다. 오늘 바다 물이 한바다여 가지고 물이 여기 앞에까지 방방이 올라왔더라고요. 갈대습지였습니다. 하늘세상 사랑해 주세요.